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그리스도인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 가운데 하나이면서 소홀히 여겨지거나 흔히들 잘못 이해하고 있는 한 가지 문제에 대해서 같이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회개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고서는 인간이 하나님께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죄를 버리는 경험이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회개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사람이 의롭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회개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함께 성경을 가지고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옳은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죄인이 어떻게 의롭게 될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게 되고 용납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순절날 자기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질문하면서 괴로워했습니다. 그때 사도 베드로가 한 대답의 첫 마디가 회개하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사도행전 2장 37절과 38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 후에 다시 그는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사도행전 3장 19절에 그는 다음과 같이 설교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라고 그는 설교했습니다. 아, 우리가 회개하고 죄 없이 함을 받으면 하늘로부터 정말 새롭게 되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길은 회개입니다. 회개하지 않고선 우리가 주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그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것은 죄를 슬퍼하고 죄 자체를 슬퍼하고 잘못한 것을 정말 뉘우치고 슬퍼하고 그 죄로부터 떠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죄 가운데 계속 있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떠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죄를 포기하고 버리지 아니하면 진정한 회개가 아니란 말이죠. 우리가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죄를 버리지 않게 될 것이요, 또한 진심으로 죄에서 떠나가지 아니하면 우리 생애에는 진정한 변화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시요, 죄는 죄 자체에 대해서 정말 슬퍼하고 후회하는 마음이 생겨야 합니다. 그리고 죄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죄로부터 돌아서서 죄를 그치지 아니하면 그 회개는 그저 감정적인 회개지 진실된 회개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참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개할 때 자기들이 행한 그 나쁜 일들이 자기 자신에게 고통이나 악한 결과를 가져다 줄까봐, 또 가져오기 때문에 두려워서 범죄한 것을 후회하거나 아니면 외부적인 모종의 변화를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하는 마음에서, 아, 내가 더 잘못한 것을 누가 더 지켜봤지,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하는 마음에서, 그러나 정말 이 죄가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시게 하고 또 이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했다는 그런 마음의 아픔 때문에 그 지은 죄 자체를 슬퍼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가서 진실로 회개하는 심령이 생기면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깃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겉으로 회개하는 것 같지만 사실 감정적인 회개지 그 생에서 성품과 마음과 생활을 전적으로 변화시키는 회개가 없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것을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죄 자체보다는 죄로 인하여 생기는 고통을 슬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서의 회개를 아시죠? 에서가 장자의 직분을 잃어버리게 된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슬퍼한 것은 회개라고 말하기보다는 그 결과에 대해서 후회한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저 그 결과에 대해서 후회하는 것이지 진심으로 죄를 미워하고 슬퍼하며 자기 자신을 통회하는 그런 경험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발람도 자기의 길을 막고 서 있는 천사가 칼을 빼들고 있는 것을 보고 죽을까봐 두려워서 죄를 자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진정으로 죄를 회개하지도 않았고 자기의 삶의 목적을 변하지도 않았으며 악을 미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를 판 가룟 유다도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라고 부르짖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의 고백은 정죄에 대한 무서운 생각과 심판에 대한 두려운 공포 때문에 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에게 임할 결과가 그에게 공포심을 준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배반한 사실에 대해서 충심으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시여, 여러분들은 진실된 회개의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성경적인 진실된 회개의 경험을 마음 가운데 가지고 계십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를 받게 되면 양심이 일깨워지고 하나님의 뜻과 계명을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분, 회개한 사람들은 성경이 말하기를 주의 계명을 사랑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통하여 마음속에 감추인 죄들이 드러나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 가운데 정결함과 깨끗한 마음과 의를 사모하게 됩니다. 마음의 더러움을 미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죄에 대해서 슬퍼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회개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편 51장을 좀 펴서 보겠습니다. 시편 51장 1절과 3절, 또 7절, 그리고 10절부터 12절, 그리고 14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아, 여러분이시여, 내 마음속에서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한 그 회개 기도, 이러한 진정한 회개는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선물입니다. 회개는 우리의 감정으로 쥐어짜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가 없이는 우리는 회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말이죠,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노력으로, 또 자기가 애써서 마음 가운데서 회개를 쥐어 짜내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가 스스로 짜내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바라볼 때 자연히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그 죄가 미워지고 싫어지는 것입니다. 죄를 버릴 마음이 생기고 갑자기 우상이 싫어지고 의를 사모하게 되고 정결한 그 마음을 원하고 또 마음 가운데 평화를 원하고 구원의 기쁨을 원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마음속에서 짜내는 우리의 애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볼 때 자연히 생기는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5장 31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했죠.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사 죄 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에서 영어 성경에는 이스라엘에게 회개를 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번역했어요. To give repentance to Israel. 이스라엘에게 회개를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여러분이시요, 우리 마음속에 의로운 동기를 심어주시고 죄를 미워하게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감정을 짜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성품을 잘 이해하고 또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깊이 반성할 때 회개가 생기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 때 생기는 것이지 우리 스스로 쥐어짜내고 우리가 기도원에 많이 다닌다고 해서 회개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이해할 때 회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연구하는 일이 없이, 말씀을 진리를 이해하는 일이 없이, 하나님을 이해하고 아는 일이 없이 회개가 사실은 불가능한 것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진리와 순결에 대한 욕망을 넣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죄책감을 갖게 해서 회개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2절에 말씀하셨죠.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높이 드실 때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이 회개하는 마음이 생긴다 그 말입니다. 사람이 갈바리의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를 바라볼 때에 감동을 받게 되고 회개하는 마음이 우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시여, 성소 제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많은 양들과 염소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죽이도록 허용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동물들이 죽는 것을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완악한 자들이 죄 없는 양이나 염소를 죽이면서 내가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저 양들이 아니면 염소가 죄 없는 동물이 나를 대신해서 죽을까라는 것을 이해하면서 고통당하며 앞으로 죄를 지시고 돌아가실 메시아를 상기하면서 회개하는 심령을 일으키게 하기 위해서 성소의 제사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회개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개, 우리의 용서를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큰 희생을 치르신 것을 우리가 깨닫고 감동하게 될 때 우리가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는 우리의 반응이 그러므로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서 생기는 우리의 반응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회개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양심이 일깨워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음이 부드러워지며 성령께서 잘못에 대해서 통회하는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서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가 지은 죄를 부끄럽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과거의 죄 때문에 우리가 부끄러움과 수치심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성결의 기쁨과 마음의 평안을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리고 회개는 우리 마음 속에서 우리의 죄책감을 없애고 하나님의 의의 평안을 우리 마음 가운데 갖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죄를 위하여 치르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희생을 보고 죄의 흉악함을 깨달으면 죄를 반드시 포기하게 되어 있죠. 그 죄를 버리고 다시는 그러한 행위를 하지 않기로 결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없이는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십자가의 사랑의 빛은 양심의 동기를 폭로하고 죄인은 자기의 악함을 인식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는 모든 숨은 죄악의 마음속의 동기들이, 우리 마음속의 동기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폭로됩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는 말이죠, 아무런 회개의 필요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필요성을 그래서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구원으로 나아가는 길의 첫 단계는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너무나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 쉽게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지 마십시오. 아, 구원은 값없이 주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반드시 진정한 참된 회개와 죄를 포기하고 버리는 개혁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개케 하시는 이유와 목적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 계속적으로 그 죄를 계속 지어나가도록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까? 아니죠. 새로운 생애를 살라고 용서해 주시는 것이죠. 회개는 죄인의 마음에 죄에 대한 깨달음, 즉 하나님의 법을 어긴 잘못에 대해서 깨닫고 슬퍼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통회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이후에 순종의 생애가 따라야 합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는 자는 반드시 그러한 죄를 버리고 돌아서는 일이, 개혁하는 일이 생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가짜 회개입니다. 회개는 그 죄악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잘못된 죄의 길로 가다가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서 반대 길로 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자기의 생에서 개혁이 없는 회개는 다 가짜입니다. 그저 감정적으로 반짝 회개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그것을 고치는 일이 없는 것은, 죄에서 돌아서는 일이 없는 것은 회개가 아니라 그저 잠깐 동안 느끼는 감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해와는 말이죠, 선악과를 따먹는 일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큰 결과를 초래할 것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그 작은 일이 이 세상의 죄악의 문을 활짝 열어놓게 만들었고 타락과 사망을 가져왔습니다. 그리하여 6,000년 동안 죄로 인한 슬픔과 비극이 이 세상을 가득 채우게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시여, 여러분들도 또한 저도 우리 모두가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인간을 파괴시킵니다. 인간성을 파괴시킵니다. 죄는 가정과 사회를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을 받으시고 끝내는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며 죽음을 당하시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시여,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할 때마다 그 영향은 그 죄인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죄는 인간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고 의지를 연약하게 만들고 우리의 지각과 정신을 마비시켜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에 마음을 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 자기가 원할 때 언제나 돌이켜서 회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 내가 죽을 때 그때 내가 회개하면 될 것이다. 여러분들이 은혜의 성령을 계속 거절하면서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회개를 미루면 미룰수록 그만큼 그 마음이 완악해지고 딱딱해지기 때문에 회개할 가능성이 점점 점점 희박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죄악적 방종은 사람을 점점 더 담대하게 만들죠. 대담하게 만들죠. 그렇죠? 그래서 잠언 5장 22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한 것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잠언 5장 22절입니다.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아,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인다고요? 또 고린도후서 6장 2절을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 지금이 바로 오늘이 구원받을 만한 때요. 회개할 때라고 말씀했죠. 히브리 3장 7절과 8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아, 여러분이시요, 주의 성령의 은혜가 들릴 때, 오늘 아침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조용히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그 음성을 거절하지 마십시오. 지금 오늘이 회개할 때고 오늘이 구원의 날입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회개를 미루지 마십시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떤 죄책감이 있습니까? 무엇이 잘못된 것을 알고 계시죠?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면서 마음 가운데 성령의 조용한 음성을 들으십니까? 여러분 지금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십자가 앞에 무릎 꿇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오랫동안 주님을 믿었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에 나갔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장로일지 집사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죄를 아직도 품고 있고 진정으로 굴복한 경험이 없다면 바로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39장 23절과 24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라고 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을 깨끗이 씻지 아니하고 지식적이고 형식적인 경건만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했죠. 너희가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있다. 경건의 모양만 가지지 말고 경건의 능력을 가지라고 말씀을 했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다음과 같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까 읽은 것처럼 시편 51장 10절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한 가지 악한 욕망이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하나의 죄의 습관이라도 그것을 마음 가운데 가지고서 회개하고 버리지 않을 때 복음의 능력이 우리 속에서 소멸돼 버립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생을 살더라도 우리가 버리지 않고 품고 있는 한 가지 죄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구원의 역사가 소멸돼 버리는 것입니다. 버리지 아니하고 마음속에 품고 있는 죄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게 우리 마음을 딱딱하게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회개하는 심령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용서를 받은 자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가장 절실하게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뜨겁게 느끼는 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회개의 마음이 자연히 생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된 형편을 볼 때 낙심치 마십시오. 사탄이 너는 너무 악해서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을 것이라고 속삭일 때 갈바리에 나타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희생과 공로에 대해서 이야기하십시오. 그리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주 앞에 나오십시오. 나 같은 죄인은 용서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너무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죄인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입니다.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습니다. 그래서 잠언 28장 13절은 말했죠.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 회개한 자는 반드시 자기의 잘못을 개혁하여 진리를 따르게 됩니다. 개혁이 뒤따르지 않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요 감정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십시오. 주님 속히 오십니다. 주님 속히 오십니다. 아, 죄를 버리고 회개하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고 성경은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를 기억하십니까? 삭개오의 회개를 기억하십니까? 오, 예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뛰어가서 미리미리 작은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는 신사입니다. 그는 세리의 장이었습니다. 세무서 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부끄러움 없이 그 나무 위에 올라가서 키가 작았기 때문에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용서받기 원했습니다. 그는 구원받기 원했습니다. 그는 진실로 메시아 예수를 만나기 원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 나무를 올려다 보시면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밤 너희 집에 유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때 삭개오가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대접한 다음에 뭐라 말했습니까? 주님이시여, 내가 내 재산 가운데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토색한 자들에게 내가 사기를 치거나 잘못 해서 잘못 그들의 그 세금을 많이 거두어서 반은 로마에 바치고 반은 내 주머니에 집어넣은 그런 잘못된 토색한 일들이 있는 자들에게 내가 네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그는 그렇게 회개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의 감동을 받고 정말 구원의 경험이 들어온 자들은 진실로 회개하게 됩니다. 회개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입니다. 그 회개는 우리의 경험인데 예수를 만나고 주님의 그 자비하심과 나를 취급하신 그 온유하시고 놀라운 사랑을 이야기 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회개가 솟구치는 것이죠. 그래서 삭개오는 주님 만난 다음에 자기가 잘못한 것을 다 내놓고 갚고 고백하고 버리는 굴복하는 진정한 회개의 경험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시여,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경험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잘못을 행했는데 주 앞에 고백하지 아니한 죄들이 있습니까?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사무실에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그런 책들과 그런 탭을 받아서 영적으로 여러분 풍성하게 살찌는 경험을 하십시오. 여러분이시여, 삭개오는 예수를 만난 다음에 진실된 회개의 경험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죄를 버리고 굴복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초대교회의 전설에 의하면 이 삭개오는 자기 전 재산을 예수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승천하신 다음에 교회에 바쳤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초대교회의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오늘 들으신 방송 설교나 지나간 방송 설교들을 듣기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의 빛에서는 강병국 목사님의 예배설교를 듣기 원하는 분들을 위하여 생의 빛 예배설교 DVD 및 CD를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생의 빛 예배설교는 간절한 마음으로 진리를 찾는 분들과 정직한 양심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언제나 진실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주변 가족들이나 친지들 중에 말씀을 사모하고 순결한 신앙을 갖기 소원하는 분들이 계시면 생애의 빛 예배설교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기 원하시는 분들의 가정으로 직접 배달되는 생애의 빛 예배설교는 개인의 신앙 부흥이나 소규모 그룹 예배를 위하여 DVD와 CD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생애의 빛 예배설교 DVD와 CD를 원하시는 분들은 1-877-704-1004, 1-877-704-1004, 1004, 1004번으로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에서 5시 사이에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